다음은 스트레인 계측의 구성 방법입니다. 일반적으로 strain을 측정할 때 스트레인 계측 이외 부가적인 측정을 하게 됩니다. 예를 들어 측정 시 주위 온도나 변위, 힘, 가속도, 토크 등 참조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해 여러가지 센서를 사용하게 됩니다. 본장에서는 계측의 구성 방법을 두 가지로 구분하여 보았습니다. 방법 일은 측정하고자 하는 센서가 수십 채널에서 수백 채널이 필요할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. 입력 센서도 여러 종류의 센서를 동시에 측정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러한 계측기를 data logger라고도 불려지며 컴퓨터와 연동하여 계측을 하게 됩니다. 방법 이는 여러 종류의 센서를 연결할 수 있지만 가속도나 충격 등의 수십 킬로헤르츠 이상의 고속의 데이터 수집을 하기 위한 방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성은 strain 앰프와 TEQ 시스템, 컴퓨터에서 데이터 분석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로 구성되어 집니다.